안녕하세요. 금속조직학 강의하는 윤정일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이 중간고사 시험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을 텐데, 제가 학생들 그 시험 볼 때 그 시험 유형이 어떨지 잘 모를 것 같아서 제가 지난 학기 때, 그러니까 정확히는 작년이 아니라 재작년이에요. 작년에는 코로나 처음 시작하면서 학교 자체가 문을 안 열었었기 때문에 그 전에 시험 봤었던 거를 참조하시라고 보내드렸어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시험을 이런 식으로 냅니다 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근데 이제 학생들 중에 이제 그 내용을 잘 이해를 못 하겠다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좀 설명하려고 긴급하게 강의 영상을 하나 올립니다. 자, 요거는 뭐냐? 밀러지수. 저 면의 밀러지수를 학생들이 잘 모르더라고. 방향은 꼬리물기고 밀러지수에 있어서 면은 끊는 점에 대한 역수를 꼭 생각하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일단 A를 봅시다. 이게 A의 정답이에요. 그쵸? A의 정답인데 이제 이게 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다. 이 모르는 이유는 간단해요. 뭐냐면 학생들이 기준점을 잡을 때 어떻게 기준점을 잡을지 잘 몰라서 A가 어려운 거야. 뭐냐? 우리가 하던 대로 기준점을 여기를 잡으면, 여기를 잡으면 가만히 있어봐라. X축, Y축, Z축 순서대로 하라고 그랬으니까 X축은 1에서 끝나고, 그쵸? Y축도 1에서 끝나. 그러면은 교차점은 1, 1 하면 되는데, Z축은 어떻게 되는 거지? 이제 이러면 못하는 거라고. 어렵게 느껴지는 거지. 이해가 돼요? 자, 이거는 왜 그러냐면 지금 만들어진 A면이 이렇게 비스듬하게 기울어져 있고 얘네들을 확장시켜서 밑으로 가야만, 그러니까 이 면이 점점 커졌다고 생각을 해야만 이 Z축 밑에서 어딘가 만날 거라고. 정확히는 마이너스 1 되는 지점에서 만나겠지. 왜 얘가 이러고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쭉 확장해서 밑으로 그리면 Z축하고 여기 만나는 교차점이 마이너스 1이 될 거라고. 그런데 지금의 이 단위정에서는 그걸 표현하기가 어렵지.
무슨 이해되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기준점 바꿔요. 얘기하지만 기준점은 어디로 가도 상관이 없다고. 저는 기준점을 뭘로 할 거냐면 이걸로 할게요. 됐죠? 그러면 순서는 X, Y, Z로 가라고 그랬지. 여기서 X축 먼저 가, 미안해요. X축 먼저 가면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그쵸? X축의 방향이 이거니까 이 같은 방향으로 흘러가야 되잖아. 근데 이쪽으로 가면 만나는 점이 없으니까 이렇게 가면 만나는 거죠. 그럼 기준에서 이쪽이 플러스인데 이쪽 반대 마이너스로 가 있죠. 그쵸? 그럼 교차점은 마이너스 1이야. X축의 교차점. 그다음 Y축의 교차점 마찬가지 이렇게 가면 되네. 그럼 마이너스 1이죠. 그 다음에 Z축의 교차점 이렇게 하면 여기서 만나지. 1이네. 그쵸? 그럼 교차점 있고 교차점에 대한 역수 생각하면 되고 정수에 대해서 밀러지수로 표현하면 되니까 알겠죠? 교차점을 찾기가 어려워서 그랬을 거야. B를 봅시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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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점. 그냥 똑같이 이걸로 합시다. 그 X 여기서 만났고 Y 여기서 만났고 Z는 안 만나죠? Z축과 평행이잖아. 안 만난다라는 건 뭐냐면 평행이라고. 평행. 그렇죠? 그러면 X 교차점이 뭐 대충 절반, Y 교차점이 3분의 1 위에 이제 값이 표시가 돼 있었네. 그 다음에 Z는 안 만나고 교차점 나오면 그 다음에 역수에 따른 밀러 지수는 어렵지가 않으니까 됐고, 교차점 찾을 때 기준점을 옮긴다는 얘기를 이제 학생들이 어려워서 그런 것 같아요. C를 봅시다. C. C도 마찬가지죠. 교차점을 이걸로 하면 잘 안 보이나? 요거 여기 부분 교차점을 여기로 하면 어렵죠. X, Y, Z축에 대해서 교차점 만들기가 어려운 거야. 교차점을 어디로 바꿔? 여기로. 됐죠? 그럼 X 갖고 Y, Z 교차점 나오면 쉽게 할 수 있죠. 그쵸? 2분의 1, 1, 마이너스 1. 그쵸? 교차점에 가령 예를 들어서 전 기준점을 거기로 잡지 않았어요. 그럼 기준점을 다른 데로 잡으면 나와봐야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1, 1일 거라고. 교차점은 곱하기 1을 하거나 곱하기 마이너스 1을 하거나 같은 면이라고 얘기했었죠? 이해되죠?
교차점 찾으면은 밀러 지수 찾는 건 쉬울 거고. D를 봅시다. D. 이제 D가 어렵지 또. 왜? 교차점, 미안합니다. 기준점에 있어서 위치를 여기를 잡으면 이제 학생들이 잘 모르겠다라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를 기준으로 했었을 때 이렇게 하면 이 D면이 X축하고 어떤 관계에 있지? 이를 잘 모르게 되는 거야. 왜? X축 위에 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 아니에요. 아니라고. X축 위에 면이 있는 건 면을 교차하는 게 아니라 X축과 면이 평행한 거지. 평행. 평행. 평행은 교차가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러면 기준점을 바꿔봅시다. D를 기준점을 뭘로 하면 좋을까? 뭘로 하면 여기를 기준점으로 잡아봅시다. 이해됐죠? X축 안 만나. 됐죠? Y축은 2분의 1에서 만났고 Z축은 어디서 만나요? 마이너스 1에서 만나. 그래서 교차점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교차점이 이렇게 나오면 그 다음에는 역수에서 정수로 가는 거는 뭐 모두 다 같은 거니까. 지금 기준점에 대한 이동 부분을 학생들이 좀 헷갈려 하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기준점을 이동하는 건 어디든지 상관없다니까. 단위정이 아니라 만약에 학생들이 어리면 옆에 단정을 하나 더 그려도 상관없어요. 다만 뭐만 틀리지 않으면 되냐면 X축, Y축, Z축에 대한 방향 성분. 가령 지금 이쪽 방향으로 플러스로 잡았으면 반대쪽은 마이너스인 거야. Y의 플러스, Y의 마이너스, Z의 플러스, Z의 마이너스만 헷갈리지 않으면 기준점이 단위정의 그 어디를 가도 면은 같은 면으로 표기하게 돼 있다고. 왜? 반복이니까. 방향도 똑같아요. 아시겠죠? 요거 이 밀러 지수에 대해서 면을 표기하는 방법을 잘 모르겠다라고 하는 분이 계셔가지고 일단 긴급하게 짧은 one point 레슨 강연을 올렸습니다. 시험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